익힘책 사십육 쪽, 사십칠 쪽에 있는 분수를 간단하게 나타내어 볼까요? 차시입니다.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일 번 약분해 보라고 하네요. 약분이라고 함은 분모와 분자의 똑같은 수를 나눠서 이 분수를 좀 더 가볍게 만들어주는 거였죠. 그랬을 때 십오랑 이십을 동시에 나눌 수 있는 숫자를 찾아보면 우리는 오로 나눌 수 있다는 걸 발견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십분의 십오라는 숫자가 있을 때 얘를 어떻게 했죠? 쫙 쫙 긋고 오로 나눈 결과물을 쓰시면 돼요. 이십으로 오로 나누면 사가 되고 십오로 오로 나누면 삼이 됩니다. 그래서 사분의 삼이라고 적으시면 됩니다. 사분의 삼. 십육과 사십팔 같은 경우에는요, 여러 가지 숫자로 나눌 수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이로 나눈다고 하면은 쫙쫙 긋고 이십사분의 팔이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십사분의 팔을 또 나눌 수도 있어요. 예를 들면 이로 또 나눈다면 십이분의 사로도 하실 수 있고요. 또 이로 나눈다면 육분의 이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이로 나누면 삼분의 일로 하실 수도 있어요. 이 모든 애들이 전부 다 약분한 결과물입니다. 이 중에 하나라도 맞게 쓰시면 돼요. 그런데 이 번 보시면 새로운 표현이 나오죠. 기약분수. 이 기약분수라는 건 교과서에서 배우셨던 것처럼 끝에 최후의 최후의 최후까지 나눈 친구를 기약분수라고 합니다. 더 이상 나눠 떨어지지 않는 친구거든요. 그래서 사십구분의 이십일을 보시면요. 사십구랑 이십일을 뭐로 나눌 수 있을까? 지금 칠 단이죠. 그래서 칠로, 칠로 나눈다고 하면 사십구 나누기 칠은 칠, 칠에 사십구니까 그리고 삼, 칠분의 삼이 나오거든요. 칠분의 삼이라는 결과물은 더 이상 나눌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얘는 기약분수가 맞고요. 칠십이분의 오십사 볼게요. 얘를 만약에 이로 나눈다고 생각해 보세요. 이로 나눈다고 했을 때 칠십이 나누기 이는 삼십육이거든요. 그리고 오십사 나누기 이는요 이십칠이에요. 얘는 하지만 삼이라는 친구로 더 나눌 수 있어요. 그래서 만약에 삼으로 또 나눈다고 하면요, 십이분의 삼, 구, 이십칠, 구가 나옵니다. 그럼 또 나눌 수 있어요. 삼으로. 사분의 삼으로. 그랬을 때 우리가 원하고, 원하는 기약분수는 이 친구가 돼요. 그러면 여기에는 지금 빈칸에 이 나누고 삼 나누고 삼 나누고를 다 쓸 수 없으니까요. 이 빈칸에 우리가 적어줘야 되는 친구는 최대 공약수를 적어주셔야 돼요. 그러면 오십사랑 칠십이의 최대 공약수를 볼게요. 오십사와 칠십이를요, 방금 우리가 얘기했던 것처럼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 지금 얘 구십육에 오십사, 구십팔에 칠십이, 구 되죠? 구십육에 오십사, 구십팔, 칠십이. 그 다음에 이, 삼은 육, 이, 사는 팔. 그랬을 때 최대 공약수는 구, 이, 십팔이 되네요.
십팔로 나눴을 때 삼과 사가 나오죠? 사분의 삼이 되겠습니다. 이런 방식으로 하시면 됩니다. 삼 번 볼게요. 기약분수로 나누, 나타내려면요. 얘는 이로 나누면, 이로 나누면 구분의 팔이 될 거예요. 구분의 팔. 이로 나누면 더 이상 못 나누죠? 두 번째 친구는요. 삼십구와 십삼인데 얘는요. 계산해 보시면 삼, 십삼으로 나눌 수 있어요. 십삼으로 나누면 삼분의 일이 됩니다. 그리고 세 번째 친구는 숫자가 큰데 나누고 나누고 나누다 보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오십오로 나누면 그냥 이분의 일이 됩니다. 이거 오로 나누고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. 한번 해볼까요? 오로 나누면 이십이분의 십일이죠. 그 다음에 십일로 나누면 이분의 일이 나옵니다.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숫자가 크다고 겁먹지 마세요. 사십칠 쪽. 기약분수를 모두 찾아 동그라미 하래요. 십사분의 삼, 십사랑 삼 더 이상 나눌 수 없습니다. 십이분의 팔은요, 이, 사 등으로 나눌 수 있지요. 십오분의 십일 나눌 수 없습니다. 오, 뭐 십일은 일과 십일밖에 못 나누니까요. 삼십오분의 오는요, 오로 나눌 수 있지요. 십육분의 삼은요, 삼 단, 사 단, 이 단으로 다 공통으로 나눌 수가 없어요. 기약분수 맞습니다. 삼십팔분의 팔은요, 이로 나눌 수 있어요. 그래서 세 개가 기약분수. 진분수 구분의 네모가 기약분수라고 할 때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, 그러면 진분수기 때문에요, 들어갈 수 있는 숫자는 일부터 팔이 될 거예요. 그러면 더 이상 못 나누려면요, 일단 일, 이는 되거든요. 근데 삼은요, 구랑 삼을 둘 다 나눌 수 있기 때문에 얘는 안 돼요. 그리고 나서 사, 오, 육은요, 육도 삼으로 나눌 수 있죠. 삼, 이, 육, 삼, 삼, 구, 육도 안 됩니다. 그리고 칠, 팔. 그렇게 됐을 때 들어갈 수 있는 수를 모두 쓰면 파란색인 친구인 일, 이, 사, 오, 칠, 팔을 쓰시면 되겠습니다. 육 번 볼게요. 사십팔분의 십이의 약분에 대해 옳게 말한 친구를 찾고 이유를 써보래요. 슬기 보시면 사십팔분의 십이를 약분해서 만들 수 있는 분수 네 개라고 되어 있는데요. 사십팔분의 십이 이부터 약분하면요, 사십팔을 이로 나누면 이십사분의 십이 나누기 이는 육입니다. 그리고 여기에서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게 사십팔을 나누기 삼으로 할 수도 있어요. 그러면 십육분의 사라는 친구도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사로 나누면 십이분의 삼, 그 다음에 오, 육으로 나누면 육, 팔에 사십팔이죠. 그래서 팔분의 이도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이로 나누면요, 사분의 일까지 나옵니다. 그렇게 해서 네 개가 아닌 걸 알 수 있고, 연수도 보시면 두 번째로 큰 분수는 십이분의 삼이 아니에요. 지금 현재 십육분의 사지. 그래서 준기를 보시면 기약분수로 나타내면 사분의 일이라고 하는데 사분의 일 더 이상 못 나눈 친구 있죠? 그래서 답은 준기가 되고요. 이유는 방금 설명에 모두 있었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